자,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현직 공인중개사고요. 이제 뭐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QGIS 강의를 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QGIS 제가 웹페이지를 만들어 부동산 형광펜 AI라는 걸 만들고 나서부터 저도 QGIS를 안 쓰기 시작했습니다. 네. 왜냐면 너무 편리하거든. 그래서 현장에서 바로 보여줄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부동산 사이트 관련해서 요즘에 제가 부동산 형광펜이라는 사이트를 또 만들었다 보니까 이 부분으로 좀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중개사님들 대상이에요. 그래가지고 고객님들은 다 보고 옵니다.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말을 하려고 해요. 요즘에 제가 QGIS 강의도 하고 막 이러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좀 이야기를 해요. 요즘에는 뭐 광고라든지 뭐 이런 걸 태워도 손님들 연락 자체가 잘 안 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하나의 해결책 아닌 해결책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보면은 손님들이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예, 뭐 옛날에는 뭐 궁금한 거 물어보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전화를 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지만 요즘에는 뭐 AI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리고 부동산 플랫폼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호갱노노나 뭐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데 데이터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 그래서 중개사님들한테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이미 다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발벗고 나서서 고객들한테 데이터를 전달해야 되는 이제 입장이 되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예, 그걸 안 하신다 아니면 솔직히 좀 뒤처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좀 보여줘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요즘에는 이 유명 인플루언서들도 최근에 뭐 그런 말을 했다 하더라고요. 뭐 20년 경력도 데이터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가버린다. 그러니까 제가 이 동네에서 20년 했습니다 라고 하면 옛날에는 전문가님이시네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다르다는 거예요. 손님이 부동산으로 이미 스마트폰으로 다 검색해보고 다 알아보고 왔다는 겁니다. 현장에서는 확인만 하는 것 뿐이에요. 근데 확인만 할 거면 중개사님이 굳이 필요가 없죠. 예. 물론 메모를 가지고 계시니까 뭐 그런 건 있겠지만 아무튼 점점점 위력이 점점점 떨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위력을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사이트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끝에 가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지만 네이버 부동산에서 부동산 형광펜이라 검색을 하시면 부동산 형광펜 AI라고 이미 네이버에서 이미 제 사이트를 등록을 해놨어. 난 등록한 적 없거든요. 이미 사이트 등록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접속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왜 이걸 소개시켜드리느냐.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보 비대칭의 시대는 끝났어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다 알 수 있어. 중개사님보다 더 잘 알아 요즘 사람들은. 그래서 뭐 호갱노노, 네이버 부동산, KB, 뭐 국토부 실거래, 요즘에는 막 그 전체적인 거시적인 막 이런 것들도 다 공부해갖고 온다니까요. 뭐 화폐 유동성이 어떻니, 뭐가 어떻니, 유튜브에도 너무 그런 것들이 정보들이 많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오히려 중개사님이 따라가기 힘든 정도 그렇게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가격이 왜 적정한지, 입지가 왜 좋은지 이런 것들을 진짜 고객 눈앞에 빡 보여주면서 보여주면서 설득하지 못하면 사실상 옆에 있는 김 소장님 사무실에 가서 계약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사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주변에 이제 경매 사건을 매핑을 해놓은 거고, 이거는 대장 홍대선 홍대 입구역 여기 있거든요.
곧 있으면 착공이 얼마 안 남았나 봐. 이게 착공이 얼마 안 남았다기보다는 그 계획이 여기 이쪽으로 잡혔어요. 대장 홍대선 홍대 있고요. 근데 여기가 먹자골목이 메인 거리거든요. 난리가 났어 지금. 아, 막 시위하고 막 그 플랜카드 붙어 있고 막 딴 데다 하라고 막 난리 났어요. 이쪽에 계신 분들은. 네. 근데 이쪽이 좀 널찍하고 좋긴 하더라고. 광장도 있고 그런데 여기 근데 공사 시작하면 이제 죽을 맛이겠죠. 공사 시작하면 한 7, 8년 정도 하니까 지하철 공사는. 그래서 아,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현직 공인중개사고요. 이제 뭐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QGIS 강의를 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QGIS 제가 웹페이지를 만들어 부동산 형광펜 AI라는 걸 만들고 나서부터 저도 QGIS를 안 쓰기 시작했습니다. 네. 왜냐면 너무 편리하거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현장에서 바로 보여줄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왜냐면은 그 제 밑에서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현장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 위치까지 제가 표시를 다 해놨어. 모바일로 접속하게 되면 위치도 표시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속에서 여러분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이런 이쪽은 광진구죠. 광진구 이제 모아타운이 유명한 곳인데 모아타운에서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서울시에서 지금 진행 중인 모아타운 신속 신통기획 뭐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이 초등학교, 고등학교 이런 거 학생 수까지 다 표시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네. 진짜 딸깍 몇 번으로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 근데 그 딸깍 몇 번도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이 하기 힘들어 하실까봐 지금은 AI 기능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AI 기능 개발 중에 있어요. 네. 별짓을 다 하고 있죠. 네. 근데 AI 기능은 이제 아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때는 그때는 그건 아마 한 질문 한 10개 정도만 이제 무료로 풀어드리고 아마 그 이상은 유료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AI 비용이 들거든요. 네. 실비 정도만 받고 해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사실 되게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네이버에다가 부동산 형광펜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형광펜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맨 위에 부동산 형광펜 AI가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뜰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접속하셨을 때는 활용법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원래 활용법에다는 그 활용법 영상을 제가 이렇게 따로 촬영해서 드렸더니 이 제 사이트가 좀 스펙타클하게 변합니다. 제가 매일 밤마다 이게 맞나 생각하면서 바꾸고 바꾸고 하다 보니까 웹페이지 구조가 맨날 바뀌어. 그래서 맨날 질문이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일단 지금은 여기다가 팍 하고 박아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형광펜 데이터, 이 보시면 형광펜 데이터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게 핵심입니다. 이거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꾸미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이어 추가를 하셔가지고 레이어 추가가 뭐냐면 데이터 추가하시고 예를 들면은 제가 만든 거 아파트 평당 가격 데이터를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올려줘요. 기존에 이제 3,000개밖에 못 올리게 돼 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유료 서비스를 이제 기획하게 되면은 좀 더 많이 올려드릴 수 있게 만들어드릴 예정입니다. 유료 구독자에 한해서.
자, 그래서 보면은 여기를 한번 볼까요? 그 블로그에서 여기를 했었으니까, 그래서 자양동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양동을 확대하신 다음에 이렇게 현재 데이터 가져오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활용법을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꾸미기와 표시가 있잖아요. 보시면 이 꾸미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클릭해서 꾸미기 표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꾸미기를 눌러주시면 뭐 여러 가지 색깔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단색 적용해서 뭐 예를 들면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다 라든지 파란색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표시가 바로 그 QGIS를 아시는 분들 labeling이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평균 평당 가격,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평균 평당 가격이 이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보면은 이쪽에 있는 지역들이 평당 6천만 원 정도 한다. 그래서 이거 평당 가격만 있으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예를 들면 평당 25평 기준 24평 방 3개 화장실 2개, 그 국민평형이죠. 24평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15억 정도 하고 14억 정도 하더라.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이게 만들어 드렸어요. 중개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중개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나는 이 아파트 단지 하나만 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아파트 단지를 고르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아파트가 왜 좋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런 것들을 비교 분석해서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를 고르시는 분들 중에는 뭐 이것저것 많이들 관심 가지시는 게 아마 학교 데이터가 있을 겁니다. 보시면은 기타에 보면 학교가 있어요. 학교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학교 이름이랑 그 학생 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표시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캡처 떠가지고 뭐 브리핑 자료를 만드신다든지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초등학교 오 964명이나 있어. 대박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여기 있는 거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뭐 상권 분석을 하고 싶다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습니다. 배후 수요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가구수 데이터를 가지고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후 수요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통계 같은 것도 제가 다 만들어 드렸어요. 아파트 가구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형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선택이 됩니다. 이 노란색으로 선택이 되는 게 부동산 형광펜의 시초죠. 이렇게 돈 되는 부동산만 그 노란색을 칠할 수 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배후 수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구수 하게 되면은 선택한 피처만 노란색으로 선택된 게 선택한 피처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16,000세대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이런 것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보면은 배후 수요에서 이제 서울 인구수를 하게 되면은 세대 연령별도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여기 연령별들도 제가 해줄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것도 연령별로 선택 쭉 해보면 이런 식으로 하고 통계를 한 다음에 서울 인구수 이런 식으로 20대 전체, 뭐 20대 남자 여자 뭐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40대가 얼마나 있는지, 40대가 얼마나 많은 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지 이런 것들을 정리를 다 해놨다라는 겁니다. 대박이죠? 네, 이런 건 어디도 없습니다. 있나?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이게 서울 인구수만 해놨는데 이걸 전국으로 이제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거 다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상권 분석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뭐 아파트를 하시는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 기왕이면은 학원가 병원가 근처에 있는 곳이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분석을 해보실 수가 있다. 여기 보시면 형광펜 제작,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 이거는 학원, 병원, 이제 학원과 병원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쪽 동네에서는 학원가와 병원가가 어디 있을까? 지금 학원가 같은 경우는 확실히 학교 근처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학교 근처에 이렇게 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학원 수가 36개, 여기가 29개, 여기도 12개 정도 있는 걸로 되어 있네요. 보면은 이제 뭐 29개, 뭐 36개 이 정도면 뭐 학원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반면에 이제 뭐 어떤 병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병원들은 이런 큰 사거리에 많이들 몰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하철역 근처로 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그 의원 정도 급의 병원이라면, 의원 정도 급이라면 저는 이렇게 근린 상가 쪽에 오히려 더 아파트 쪽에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곳에 오히려 병원이 있는 게 오히려 수익성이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 들고 있습니다. 물론 위에 있는 분들이랑 다 같이 이제 위에 있는 수요까지 다 같이 먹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큰 대로변으로 가시는 것도 맞겠지만 전 이런 식으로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파트 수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꽉 끼고 있는 아파트 수요에 있는 병원가에 입점하시는 것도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결코 나쁜 선택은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뭐 거의 만세대 넘어갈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석 데이터를 뭐 다른 데서 멀리서 찾지 말고 뭐 여기저기 사이트를 막 뒤적거리면서 찾으실 게 아니라 그냥 제 사이트 들어와서 이런저런 데이터들을 다 올려가시면서 보시는 것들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이 이제 중개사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컨설팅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경력만으로는 좀 많이 부족한 시대가 됐습니다. 예, 경력으로 이제 예를 들면 옛날에 뭐 그런 거 있거든요. 힘으로 찍어 누른다, 직위로 찍어 누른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는 경력으로 찍어 누르는 게 이제 안 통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객들은 이미 이제 이걸 다 보고 온단 말이에요. 저는 이제 이걸 중개사님들한테만 홍보하는 게 아니라 각종 일반 개인들한테도 홍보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좀 드리고 것도 빨리빨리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손님들이 보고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처를 하셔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는 무료입니다. 무료로 지금 여러분들이 풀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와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벌써 많은 분들이 쓰고 있어요. 하루에 지금 100분 이상씩 벌써 들어와서 막 개인 계속 쓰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더 이상 늦기 전에 빨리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